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시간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주의 음성을 듣고자 또 주의 말씀을 듣고자 예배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 들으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복 주시며 은혜 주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늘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 말씀을 쫓아갈 때에 그것이 승리의 길이며 그것이 평강의 길이고 복된 길인 줄로 믿사오니 주의 말씀 듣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예배의 자리 우리 삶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이 믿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 한번 더 고백합니다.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믿음으로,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리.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할렐루야. 이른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랑하는 구덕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 구덕교회가 작년 한 해 2022년을 돌아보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어떠한 상황에서든 환경에서든 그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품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하셨습니다. 1대1 제자반, 비전트립, 그 외 수많은 공동체들이 말씀으로 서로를 격려하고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크신 손으로 붙드시고 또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들을 저희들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해를 거듭해 갈수록 또 명확해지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우리 삶에 전적으로 개입하셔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지난 모든 시간들 가운데에 사람의 지식이나 사람의 힘으로 된 것은 없다는 것을 알기에 또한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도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2023년 올해 저희 교회 표를 다 아시죠? 새 영을 부어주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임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내 힘과 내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영을 구하며 성령의 강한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하루, 그 하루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며 하나님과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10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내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네게 이르기를 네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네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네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벧엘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그 후에 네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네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네가 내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하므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사울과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디로 갔더냐? 사울이 이르되 암나귀들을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사무엘에게 갔었나이다 하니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은 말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어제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을 한 사람을 사무엘에게 말씀하시고 또 사울을 만났을 때 사무엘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해둔 음식을 먹고 사환을 보낸 후 사무엘은 사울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붓고 입맞추며 하나님께서 너를 기업의 지도자로 삼으셨다고 말합니다. 이어서 이것이 사람의 뜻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사울로 하여금 믿을 수 있도록 세 가지 표징을 알려줍니다. 그 첫 번째 표징으로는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무덤 가까이에서 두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들이 당신이 찾던 암나귀들은 찾았는데 이제 당신의 아버지는 아들을 걱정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표징은 다볼에 있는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벧엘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인데 그들이 당신에게 인사하고 빵 두 덩이를 주면 그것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표징은 계속해서 가다가 하나님의 산에 이를 텐데 블레셋 진영의 문이 있는 그곳에 그 성에 다다르면 산당에서 예언하며 내려오는 예언자 무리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이렇게 세 가지 너무나도 확실한 표징을 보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부럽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택하셔서 기름을 부으셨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 하며 아직 확신이 서지 않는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너무나도 확실한 표징을 세 가지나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어떠한 일을 할 때에 이러한 확실한 표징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고 의심하지 않으며 딴눈 팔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이 본문 말씀을 잘 살펴보면 사울이 변하여 새 사람이 된 진짜 계기는 표징이 아니었습니다. 사무엘상 10장 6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울이 진짜 변하여 새 사람이 되는 때는 확실한 표징을 경험하던 때가 아닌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강하게 임하던 그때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표징은 아무것도 아니다? 아니요. 표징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표징은 단지 사인에 불과합니다. 세상에 속해 있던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그때는 표징이 아닌 바로 하나님의 영이 강력하게 임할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여러분도 믿으시나요? 아멘. 믿으신다면 이제 우리의 태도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도 변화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 표징을 보여주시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제게 확실한 사인을 보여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구했다면 이제는 좀 더 나아가 하나님, 제게 주어진 삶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도록 제게 하나님의 영을 강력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이는 우리의 기도가 조건부가 아닌 삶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영이 임하기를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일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합니다. 때론 하나님의 일을 내 시선으로 바라보면 두렵고 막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영이 강력하게 임하시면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이 속한 가정과 공동체, 비전트립과 섬기시는 모든 곳에서 표징을 구하는 기도를 넘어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하기를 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모든 것에 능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하루가 쌓여 어떤 시련이 와도 혹은 어떤 굴곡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크신 능력의 주님, 새 날을 시작하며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하여 때로는 하나님께 표징을 보여달라 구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선하신 우리 주님은 표징이 필요한 자들에게 전능하신 주님을 보여주십니다. 그 또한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 구덕교회 성도님들과 제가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닌 새 사람으로 변화되기 원하오니 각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눈앞에 보이는 표징으로 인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닌 눈에 보이지 않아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의 일에 기쁨으로 동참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한평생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올 한 해 살아계신 주님을 더욱 경험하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